안녕하세요. 귀사의 성공 파트너 지산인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투자 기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수도권 곳곳에서 쏟아지는 지식산업센터들, 과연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크실 텐데요. 성공적인 지식산업센터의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우수한 교통 접근성. 둘째, 탄탄한 배후 수요. 셋째, 합리적인 분양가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완벽한 비즈니스 프리미엄을 갖추고 있습니다. 안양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금정역 초역세권 비즈니스타운의 새로운 랜드마크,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비즈밸리를 소개합니다. 먼저 사업의 개요부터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오백삼십삼 다시 일 번지 일원입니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연면적 삼만여 평의 매머드급 규모로 조성되며 신뢰할 수 있는 케이티엔지의 시행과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 디엘건설의 시공으로 최고의 품질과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이제 차근차근 핵심 가치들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압도적인 교통 인프라입니다. 수도권 전철 일 호선과 사 호선이 지나는 금정역이 도보권에 있어 서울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신호선이 완공되면 강남권까지 이십 분대 진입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에 동탄인덕원선 호계역까지 더해져 명실상부한 쿼드러플 역세권의 가치를 누리게 됩니다. 이는 수도권 내 지식산업센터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교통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로 교통망도 완벽합니다. 경수대로와 제일순환고속도로가 인접했고 평촌 아이씨와 산본 아이씨가 가까워 사통팔달 물류이동이 가능한 교통의 요지입니다. 수도권 어디든 한 시간 이내 진입이 가능한 황금 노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기도와 서울을 잇는 관문 안양의 대표 지식산업센터로 거듭날 것입니다. 두 번째, 탄탄한 비즈니스 인프라입니다. 엘에스일렉트릭, 엘에스엠트론, 엘에스글로벌 아이앤디 캠퍼스 등 대기업 계열사가 밀집해 있어 안정적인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안양 아이티단지와 국제유통단지가 인접해 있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티, 소프트웨어, 연구개발 분야의 기업들이 집중되어 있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안양 지식산업센터는 비즈니스의 새로운 중심이 됩니다. 세 번째, 우수한 생활 인프라입니다. 롯데백화점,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 대형 상업시설이 인접했고 호계근린공원, 학운공원 등 쾌적한 녹지공간이 풍부합니다. 교육환경도 우수합니다. 호계초등학교, 호계중학교, 평촌고등학교 등 우수한 교육기관들이 가까이 있어 직원들의 자녀교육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미래가치 상승 잠재력입니다. 평촌신도시 재정비 사업과 맞물려 이 지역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지티엑스 노선 개통은 이 지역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 것입니다. 미래가치의 중심에 안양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 건물의 스펙도 프리미엄급입니다. 최신 스마트 오피스 시스템을 도입하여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친환경 설계로 관리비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팔 층까지 다양한 평면 설계로 구성되어 있어 업종과 규모에 맞는 최적의 공간 선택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비즈밸리의 대표 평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력 평형은 전용 면적 오십일 제곱미터 약 십오 평의 업무 공간입니다. 세로형 구조와 높은 층고 설계로 탁월한 개방감을 자랑하는데요. 이 공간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무공간과 회의 공간의 효율적 분리 가능, 중앙 업무 공간 추가 배치 가능한 넉넉한 면적, 스타트업과 소규모 기업에 최적화된 설계, 업종과 규모에 따른 가변형 호실 구성, 전용 면적 외 발코니 추가 제공으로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주차시설입니다. 총 팔백삼십팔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A동 이 층에서 육 층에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어 층별 차량 이동 용이, 물류 상하차 편의성 극대화, 업무 동선 최소화로 시간과 비용 절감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최대 오 점 칠 미터의 높은 층고 설계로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일부 호실은 코너가 적용되지 않을 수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모델하우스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분양가는 주변 시세 대비 매우 합리적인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어 초기 투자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디지털 엠파이어 평촌비즈밸리는 안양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교통, 인프라, 미래가치 모든 면에서 완벽한 조건을 갖춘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지금 바로 투자하시어 미래 가치 상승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분양 홍보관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알찬 부동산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